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삼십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삼십이 장 십칠 절 말씀을 함께 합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도 평안하셨어요? 어, 성탄의 계절에 우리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오시는 성탄의 주인 우리 주님이 누구신지 또 한 발 더 나아가서 이 성탄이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나누면서 복된 성탄의 의미를 되새기고자 합니다. 예전에는 인사를 할 때 식사하셨어요? <laughs> 아침 드셨어요? 이렇게 인사했잖아요. 요즘 그렇게 인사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요즘은 평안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인사도 시대상을 잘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안팎이 평안하세요? 대답들 해보세요. <laughs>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날 세상의 나라와 민족들 가운데 심지어 가정과 또 우리 가운데 많은 혼란이 있고 고통이 있고 문제가 있고 또 갈등이 있고 상황이 좋지 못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크고 작은 근심과 두려움이 쉴 새 없이 다가옵니다. 한 고비 넘겼나, 한숨이 한숨을 쉴 때가 되었다, 한 문제와 상황이 해결됐다 했는데 또 파도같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아, 세상에는 평안이 없구나, 그렇게 고백합니다. 세상에는 평안이 없고 평안은 모두가 소망합니다. 평안한 삶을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말씀 제목처럼 영원한 평안을 누리면서 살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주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누리는 물질의 풍요로움은 주님을 믿는 우리에게 주신 이 물질의 풍요는 축복의 서장입니다. 이 축복의 본론장이자 결론장, 최고 결정체는 두말할 것도 없이 평안이고, 평안이라는 것은 영적인 축복입니다. 참된 평화, 화평, 평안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서만 주어집니다. 화평은, 이 평안은 인간 내부의 인격적 변화, 심적 위로를 말하기도 하지만 깊이 있게는 하나님과 원수된 인간이 회복의 관계로 진전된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인간이 회복되어질 때, 그럴 때 샘물처럼 끊임없이 흐르는 하나님의 평화를 내적으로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양심의 고요, 평안, 이 양심의 끄리낌이 없는 상태, 그것은 거룩함이고 또 우리 삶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그 믿음대로 무엇을 따를 수 있듯이 믿음이라는 심적 요소는 외부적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이라는 것으로 구체화됩니다. 그래서 믿음과 순종은 동일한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고 믿음 안에서 행하는 순종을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순종의 평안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평안을 얻는 단계이고 순서입니다. 값없이, 공로 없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의인 되었고 의인의 순종함의 결과로 평안과 영원한 안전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구원입니다. 이 평안은 세상이 알지도 줄 수도 없고 오직 우리 믿음의 주인 되시는 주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에 또 인생, 삶이 궁극적으로 추구하고 염원하는 목표가 되기 때문에 성탄은 우리 삶과 장래를 통틀어 가장 위대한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주를 믿는 믿음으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칭의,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이신칭의, 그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결과로 성도의 삶에 수반되는 하나님의 축복들은 하나님의 한량없으신 사랑에 근거하는 것들입니다. 화평, 소망, 기쁨, 즐거움, 이러한 영적 축복들은 칭의가 가져온 은혜의 결과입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삼십이 장 십칠 절은 말씀합니다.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강과 평안과 안전이라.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의의 열매가 평안이라고 말할 때 무엇을 열매 맺어야 하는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화평, 평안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 평안, 화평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샬롬에서 유래되었고 건강, 번영, 사람이 행복하게 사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의인된 우리는 평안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구 장 오 절에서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빛이 되신 것처럼 빛을 밝혀서 그분의 화평의 전달자로서 화평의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평안, 화평, 평화가 없는 곳이 예수 생명, 그리스도를 모신 우리로 말미암아 화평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곳입니다.
이것이 성탄의 축복이고 성탄의 메시지입니다. 어둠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의가 우리로 말미암아 열방 가운데 세워집니다. 우리 하나님은 화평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열방의 화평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나라와 민족 열방이 마음에 근심하고 두려워하며 살아갑니다. 본문의 근심, 두려움의 반대말이 바로 평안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건 역시 영적인 것이고 다만 불신하는 것들입니다. 근심, 두려움은 불신하는 것들입니다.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이 평안은 주님께서 주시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평안의 원천은 주님이시고 나의 평안, 내가 오늘 누리고 있는 이 평안은 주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 하지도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라라고 하신 것은 명령이고 순종하라는 뜻입니다. 내니 두려워 말라시는 주님께 기도하고 의뢰하고 의지하면서 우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는 말씀에 순종할 때마다 도장을 하나씩 찍어줍니다. 그 도장은 평안입니다. 오늘날 우리와 세상은 평안을 너무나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그 평안은 오직 예수님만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무 공로 없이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그리스도인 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성탄의 축복이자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기도, 복음 전파, 의의 행위를 통해서 이웃과 열방이 이 놀라운 평안의 삶을 경험하도록 돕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 생명, 예수 제자, 일꾼, 군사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이 평안 없는 삶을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단테의 신곡에 나오는 지옥 입구에는 그 무엇에도 관심 없는 자들이 널브러져 있다. 이렇게 단테 신곡에 보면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자기 자신만 생각하며 살고 자기 자신에게만 관심 있는 자, 그런 자들은 지옥 문 앞에 널브러져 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자기 자신의 육신의 영달과 세상 권세를 위해서 자기의 유익만을 추구하면서 사는 그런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이웃과 함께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웃과 세상을 향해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저 죽어가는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예수 생명이 없는 자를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밤새 눈물을 흘려야 되는 겁니다. 저가 지옥에 간다. 지금 이 땅에 사는 삶의 형편이 아니라 더 참담한 삶을 산다는 것을, 영원히 산다는 것을 기억하면 통회하는 심령으로 손을 내밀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생명을 내어드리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돌아가셔야 된다는 것을 알고 왔습니다. 여러분, 주의 성신께서 여러분 가운데 좌정하시고 통치하시면 이것은 진리가 되고 완벽한 사실이 되어집니다. 혹여 예수님이 성탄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믿어지지 않는다고 하면 여러분 기도하셔서 주님 믿음 주옵소서, 내 눈으로 주의 성탄을 목도하게 하옵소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분량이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해서 우리 주님 나신 이 성탄의 계절에 두 손 들고 찬미하고 경배하면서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아기 예수님을 모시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의 생, 주님이 생명을 내어드리기 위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우리도 가야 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로 이 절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모든 사람이 존재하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이렇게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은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많은 의미가 있지만 우리는 우리가 이렇게 열방을 향해 손을 내밀 때 평안한 삶을 오히려 누리게 된다. 우리가 얻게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의의 일들을 하면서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 특별한 은혜가 있는 주의 평안이 열방과 사람들의 마음을 덮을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평안한 생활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열방을 향한 평안뿐만 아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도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뜻과 의의 표현, 열매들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주님의 평안을 나타낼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을 명령합니다. 원수는 우리의 평안을 뺏어가는 이 사단 마귀 어둠의 세력 원수들은 통치권을 잃을 것이고 주님의 평안이 선포되고 온 땅에 편만해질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평안한 내가 임하여 섬기는 가정, 예수 그리스도로 평안한 내가 섬기는 일터가 평안으로 편만해질 것입니다. 평안이 절실한 세상에서 주님의 빛과 이 진리를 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시편 팔십오 장 구 절로 십 절에서 시편 기자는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구원하신 하나님의 백성에게 시시때때로 필요한 모든 것을 은혜롭게 공급해 주실 것이다 라는 기대와 소망을 나타내면서 하나님은 은혜를 내리시고 하나님은 의와 화평으로 가득 찬 아름다운 축복을 이 땅에 조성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라는 이 말씀은 의는 주의 자녀들의 순종적인 삶을 말하고 화평은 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보상을 말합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은 오늘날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 안에서 성취됩니다. 우리 안에서 긍휼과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를 믿어 의의 자녀이고 자녀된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살아가면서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팔십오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에서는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에 그 산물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긍휼과 진리, 의와 화평의 결과로 저 천국에서뿐만 아니라 지금 이곳 이 땅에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도 영적 축복이 충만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긍휼, 진리, 의, 이 화평의 충만 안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긍휼, 그리스도의 진리, 그리스도의 의, 그리스도의 평안의 충만 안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평안은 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입니다. 평안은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순종함으로 받게 되는 하나님의 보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의 긍휼, 진리가 임한 어떤 자에게는 주님께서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평안을 누리기 위해, 부르심에 순종하기 위해 주여 나를 보내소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내려놓음의 저자, 어떤 한 선교사는 서울대학을 졸업하고 하버드 대학에서 학위 과정을 마쳤어요. 대학원을.
그리고 어린 사랑하는 자녀들을 데리고 저 척박한 몽골 땅으로 빈손으로 들어갑니다. 몽골 땅에서 사역을 마치고 지금 인도네시아에서 사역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필리핀 멘데스 빈민가의 김기식 목사님, 한 달에 만 원, 이만 원이면은 살아가는 그 빈민가에서 살아가는 가족들과 생애를 사용하고 있어요. 말레이시아 사라왁 시부의 최정호 선교사님, 사랑하는 딸과 사모님 그 가족이 원주민 사역을 하고 있어요. 그들은 주님 주시는 영원한 평안을 누리며 그 사역지로 향한 것입니다. 내 생명을 들여서 지금 나의 삶을 가장 복되게 사는 방법, 내 육신이 다 소진해서 주님 앞에 갔을 때 영원한 생명을, 온전한 평안을 누리며 살게 되는 방법, 그 지혜로운 방법을 택한 것입니다. 오늘도 무수한 인생들이 자기 삶의 영달이 아니라, 자기 가정의 필요와 만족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열방을 향하여 손을 내밀면서 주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역사와 기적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믿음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로 복음을 증거하며 영혼 구원, 구원 사역에 쓰임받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믿음을 증거하면서 이웃과 형제에게 빛으로 서서 그들을 위해 기도와 간구로 돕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은 평안의 주인이 오신 날입니다. 성탄은 육신이 되신 주님을 영접하는 날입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를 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영원한 평안을 축복으로 허락해 주신 그 주님을 찬미하는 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인 몽매함을 떠나서 영적인 몽매함으로 죄악된 길로 세상으로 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마음, 마음과 생각 가운데 세상으로 가려는 마음 멈춰야 합니다. 내가 어디에서 왔고 오늘 나는 왜 살고 있고 내 인생은 어디로 향하는지를 분명하게 점검하고 내일을 맞아야 합니다. 죄악된 세상 길로 가는 그곳에는 평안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런 자가 되어서는 안 되겠지만 죄악된 세상 길로 행하는 이웃을 향해서도 우리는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평안은 구원입니다. 영원한 평안은 구원받은 자의 상태입니다. 평안이 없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통치자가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근심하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을 포기할 수 있는 담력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가운데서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권세, 재물, 물질은 여러분의 것이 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그것으로 우리는 만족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루를 지나지 못하는 쾌락 가운데 우리의 소중한 삶을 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영원한 평안, 영원한 안정, 우리 삶의 화평, 그것을 추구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영원한 평안은 구원받은 자의 상태입니다. 영원한 평안과 안전은 구원입니다. 우리는 구원으로 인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도 그리스도인 된 우리에게 요구가 참 많잖아요. 너 그리스도인이니? 성별된 삶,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니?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야 되지 않니? 그리스도인답게 살아라. 솔선수범하면서 좀 살아봐. 선한 행실하면서 의인이라며 의인답게 살아봐. 거룩하기 위해서 기도한다며 거룩한 삶을 한번 보여줘봐.
은혜 입었다며 은혜 입은 자의 삶을 한번 보여줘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빛으로 소금으로 서야 합니다. 손해보더라도, 억울한 일 당하더라도, 억울한 일 많아도 낮은 자의 자리에서 섬기고 또 섬기고, 인내하고 또 인내하고, 희생하고 또 희생하고, 드리고 더 드리고 다 드리고, 생명까지 한 영혼을 위해서 드리고, 그렇게 서는 좁은 길로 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 주신 이 구원의 권세와 영원한 평안의 축복을 누리고 존귀하신 주님의 탄생을 찬미하는 복된 지체들, 사랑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